자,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자, 젠틀이 이번에 빨간색 레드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고요. 엔틱이 파란색 블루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아마 양혈맹 모두 다 한쪽으로 뛸 수도 있어요.
아, 서로 길이 엇갈려서 KTX와 SRT처럼.
네. 왜냐하면 어느 한쪽은 불안해서 그러는 거고 어느 한쪽은 조금 더 당기기 위해서.
네.
볼까요? 엔틱이 뛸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그쵸? 역시 재단을 버리고.
엔틱은 지금 서쪽을 택했고, 자, 젠틀도 지금 동쪽이에요.
자, 이거 힘게임이에요. 힘게임이에요. 와, 속도와 속도의 싸움.
야, 속도전 KTX와 SRT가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누가 먼저 가긴. 자, 이게 조금.
자, 누가?
아, 빨라요. 엔틱이 빨라요.
엔틱이 지금 한 2초 정도 빨라요. 1초, 2초 빨라요.
어?
각인을 누가 먼저 했죠?
자, 이거 설마 이거 기록 나와요.
엔틱이 각인 먼저 했고, 야, 이걸 누가 끊느냐?
기록 나와요. 자,
야,
기록, 신기록.
여기서 젠틀 각인 실패!
1초 차이. 자, 이러면 엔틱, 1초, 1초, 가게, 52초, 52초,
끊겼어요, 젠틀은! 이거 끝나요! 3초, 2초, 1초, 경기 끝났어요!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을 9초 앞당겼어요!
52초입니다. 52초.
Open the door! 문이 열려있고 빈집에 갔어요. 이 기록은 단언컨대 제 왼손목을 걸고 못 깹니다.
52초, 52초 못 깨요.
이거 못 깨요.
이걸 깨려면은 30명이 full UR이 나와서 힐러 다 빼고 all 격수로 갔을 때 서로 빈집이고 서로 이런 형태면 나올 수 있지만,
다 같이 성물 방어탑도 나눠서 데미지 계산에 따닥 깨고 빡 들어가지 않는 이상 절대 못 깨요.
자, 이거는 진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52초입니다.
아, KTX와 SRT의 대결.
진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최단 시간이죠.
그렇죠. 한쪽은 수서역으로, 한쪽은 광명역으로, 동쪽으로, 서쪽으로 달렸는데
와. 그리고 각인이 1초 차이였단 말이에요.
1초 차이였는데 이걸 또 끊었어요, 지금.
활잡이 선수가 잘했던 건 아무것도 안 하고 각인 먼저 시도하면서 초를 앞당겼는데, 와, 저거를 뒤로 들어와서 틴탑 선수 두 명이 끊었어요.
아, 채집다 했다 통제 D 선수가 들어와서 각인을 툭 끊어주고 이 각인은 막을 수가 없었네요.
어난 혈맹은 조금 더 본인의 기록을 당기기 위해서 기차를 띄웠고, 상대 혈맹은 맞교전하면 우리가 질 것 같으니까 기차를 띄웠는데 이게 서로 빈집이 되면서 야, 이게 진 광경이 나왔네요.
그렇죠. 네.